이 법이 통과되게 되면 원상회복 명령이 적용이 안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행강제금 납부하지 않아도 돼요. 반갑습니다. 네, 서일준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특정 농막에 대해서 여러분 좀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신고 기간이 왔는데 신고하지 않고 기다려도 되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네, 재신고를 꼭 하셔야 됩니다. 서일준 의원님이 발의한 내용은 어쩔 수 없이 불법이 되게 된 농막을 구제해 주자는 거지, 무신고한 것, 신고하지 않은 것, 아니면 신고를 재연장해야 되는데 연장하지 않은 것, 이렇게 아예 신고하지 않은 것을 양성화 해주겠다는 게 아닙니다. 농지법에 대해서 국민 참여 입법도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시급한 거는 지금 이 서일준 의원님이 이미 법안을 발의한 겁니다. 입법을 예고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시간이 빨리빨리 진행이 되는데 국민 참여 입법 같은 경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한 분 한 분 의견 등록에 신경을 많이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입법 예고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4천여 건이죠. 어마어마한 민원을 냈기 때문에 그게 저지가 됐듯이 이게 통과가 되려면 많은 분들이 의견이 좋은 의견들이 등록이 돼야만 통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견 등록 꼭 해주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의견 등록이 된지 한번 보고요. 오해하고 있는 내용들 꼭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까지 466개의 의견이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의견 등록된 내용 중에요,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클릭해 봤습니다. 농막 활성화 방안, 농막 크기 규정을 완화해 달라는 거, 자, 질척임 방지를 위한 데크, 잔디, 파쇄석 최소한 내에 보장해 달라. 주차장은 차를 하나 좀 댈 수 있도록 해달라는 거죠. 농지 내에 보행료 진입로를 보장해달라. 농기계 및 차량을 피할 수 있도록 최소한 한도의 주차장을 보장해달라. 농막에 대한 세금을 부과해달라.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균형 맞게 세금은 내가 내겠다는 거잖아요. 그 대신 주말 체험 영농, 취미 농부를 위한 기본적인 것은 보장해달라는 내용, 이렇게 이런 의견을 많이 내주시면 이거를 시행령 낼 때 참고를 한다, 이 말씀입니다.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농막을 할 때 어려운 점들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의견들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입법 예고를 치면요, 국회 입법 예고 시스템입니다. 국민 참여 입법이 아닙니다. 국회 입법 예고 시스템으로 들어가셔가지고 법률안 검색에다가 농막 검색, 그러면 맨 밑에죠. 특정 농막의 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조치 법안, 여기입니다. 여기를 들어가시면 되고요. 의견 등록을 하면 로그인할 수, 내가 가입이 돼야만 로그인이 됩니다. 로그인하는 방법은 알아서 하셔야 돼요. 이게 설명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요. 의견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왜 해야 되냐면요, 이 법이 통과되게 되면 원상회복 명령이 적용이 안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행강제금 납부하지 않아도 돼요. 지금 전부 다 원상회복 명령이라든지 이행강제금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잖아요. 이 법이 통과되면 1년 안에 내가 신고만 하게 되면은 이런 이행강제금이나 원상회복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6평에서 9평으로 완화되게 되면 기존에 6평 있는 분들도 당연히 9평으로 이렇게 완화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애매하게 신고기간에 있는 분들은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신고하지 않으면은 정말로 무신고가 되잖아요. 무신고는 구제해 주지 않습니다. 내가 정식으로 신고하고 신고한 이후에 불법 상태에 놓인 것을 구제해 주겠다는 거지, 신고까지 안 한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구제해 주겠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착각하고 계시거든요. 그건 아닙니다. 불법인 상태, 어떤 정식으로 신고를 했는데 증축하거나 농지법에서 규정하지 않은 어떤 다른 시설들을 이렇게 한 경우, 이런 경우에만 구제를 해주겠다는 거지 무신고한 것을 구제해 주겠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연장기간에 있는 분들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신고하신 분들은 별 수 없습니다. 한 번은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현명하게 판단하셔가지고 국회의원이 입법을 하려고 할 때 우리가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도와줘야만이 이게 통과될 가능성이 많다. 다시 한번 강조하니까요. 지금 466명 의견인데요. 1000명 넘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든 배우셔가지고요. 꼭 의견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고, 의견 등록하실 때에 적극적인 의견을 개진해 주세요. 그래가지고요. 정말로 이 법이 통과돼서 9평만 돼도 좋잖아요. 우리가 많은 걸 원하는 게 아닙니다. 9평 정도 되기만 해도 충분하게 주말 체험 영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과하게 요구하면 또 안 됩니다. 너무 과하게 요구하면 또 다른 단체들, 건축 단체들은 또 반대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9평 정도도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이 정도로 받아들여 가지고요. 행복한 농막생활, 농촌 생활, 그리고 취미 농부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들더라도 꼭 로그인 성공하셔가지고요. 좋은 의견 많이 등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